오늘 고기 한식당에 와서 한번 먹어보네요. 이렇게 간촐하게 저기서 맥주 한잔 먹고 야시장 돌고 와서 한식당에서 간단하게 먹으려고 합니다. 근데 한식 한국 식당이라서 고기는 여기가 좀 쌉니다. 싼데 대체적으로 음식값이 조금 비싸겠죠. 그러나 어떻겠습니까? 이렇게 얼음에다가 맥주, 라오 맥주 해서 한잔합니다. 안주는 주먹밥으로 시켰습니다. 고기를 먹기는 조금 부담스러워서 배가 불러가지고 요거 뭐 김치나 이게? 무김치네, 무김치. 이렇게 같이 먹어, 이 친구하고 같이 먹습니다. 라오스에서 이렇게 또 영상을 또 한번 남겨야죠. 그래서 지금 영상을 켰습니다. 우리 최 사장님도 <laughs> 앞에 영상에 또 참여하고 싶다 그러네요. 이렇게 같이 먹고 있습니다. 저기서 라오 맥주 6개 먹고 여기 와서 지금 또 2개째 시작하고 있습니다. 나는 이 맥주가 맛있어. 맛있더라고. 너는 좀 쓰다 그랬는데 나는 맛있더라고.
아니, 먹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.
맛있어 나는. 한국에서 하이트는 좀 싱겁고 카스가 조금 쓰거든. 그러면서 중독성이 있어, 카스가. 그 카스를 많이 찾아.
그리고 그 수입 맥주 중에 블랙보드라고 좀 쓸쓸한 맥주가 있어. 근데 맛있다. 이게 비싸고. 너무 차냐? 응? 너무 차냐? 아우.
차다, 차.
차지? 마셔? 따뜻해?
확이 아니고.
됐어. 오케이. 시원하네. Thank you. ສະບາຍດີ ຂອບໃຈ. <laughs> I don't know. 이 말 저 말 그냥 다 뱉어버리는 거야. 먹어봐. 자, 이거 먹어봐. 일단 한 개 먹어봐. 맛을 봐야 주먹밥을 알 거 아니야. 맛있네. 어제 볶음밥 먹은 것도 맛있었고 이것도 맛있고, 솔직히 말해서 내가 국수 먹은 거는 호텔에서 제일 맛있었어. 다른 데서 먹은 거는 뭐 도가니 국수 뭐 해도 호텔 게 더 낫더라. 다음에는 이제 호텔 만약에 잡으면 아침 포함해서 이제. 나는 왜냐면 여기 시장 주변이니까 나가서 먹지 하는 그거에서 아침을 추가를 안 했거든. 1인당 5천 몇백 원이 이제 추가가 되는데. 아.
그래도 김치 나물 이래서 콩나물 해서 나오니까 좀 낫다, 야.
좋아.
한국 스타일로 나오니까. 쉬운 말로 이것만 갖고도 안주가 돼. 응? 아니 맥주야 김치만 갖고도 안주 되지. 아, 요즘 술 안 먹었는데 그래도 여기 와서 술 먹는 거야. 안 먹다 먹으니 맥주 먹어도 취해. 야, 이거 먹어. 속 좀 채워야.
맛있어 이거.
그러니까 속 좀 채워야 술 이겨.
참기름이 들어가 있는 것 같. 아니 들기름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.
그래, 뭐 하여튼 맛있다.
음.
그래서 배를 채우고 먹으면은 술도 이기는 거야. 난 요 근래 술 많이 먹는 거야, 이거. 나 이걸 안 먹었어. 어제도 많이 먹었고, 어제 맥주 몇 개 먹었나? 저쪽에서 세 개? 세 개? 이쪽에서?
저쪽에서 세 개, 여기 세 개, 여섯 개.
6개 먹었지? 6개 먹었는데 내가 많이 먹었어.
내가 두 병, 네 병 먹었어.
근데 오늘은 여기서 6개 먹었잖아. 지금 먹고 왔잖아. 6개. 옛날에 맥주 좀 솔직히 짝으로 먹었지. 지금은 그래도 안 먹는 거지.
어휴.
나는 지금도 몸이 조금 흔들릴 수는 있겠지만은 먹으면은 지금도 많이 먹어.
여기가 요 김밥이 주먹밥이랍니다. 주먹밥 맛있습니다. 고기 먹으려다가 배가 불러서 못 먹고 무김치도 주고 김치도 주고 한국 식당이라서 나물도 있고 콩나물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중국풍, 외국풍도 좀 나지만은 한국풍 뭐 해서 자연풍 괜찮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고기, 원래 고기가 주 그건데 배가 불러 가지고 고기는 안 시키고 주먹밥하고 김치만 해도, 나물김치만 해도 안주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역시 한국 음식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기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친구 또 함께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